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얘가 백봉인데 지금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라고 있는 거예요. 얘가 엄마고요. 얘는요, 제가 얘 가끔 올려드리죠. 꽃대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자구를 품었어요. 그러면서 여기다 요거 꽃대거든요. 요, 요것도 꽃대고. 그래서 이렇게 자구를 품어갖고 잘 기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끔 올려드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금 아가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얘가요, 여기 요 플라스틱 분이죠. 여기 요 분에서 지금 햇수로 사 년은 되나봐. 요러고 지금 자라면서 아가도 요렇게 잘 기르고 있는 거예요. 꽃대에서 나와서 아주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분갈이를 좀 해주려고 그래요. 얘를 사 년 전에 얘를 다덤 농장에서 사온 아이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는 여기 흙이요. 흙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분갈이를 그때 바로 안 해주고 그냥 길렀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여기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주려고 그래요. 우선은 백봉을 뽑아볼게요. 엄청 잘 기르고 있죠? 제가 얘 꽃대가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올라왔는데 꽃이 엄청 이쁜 거예요. 그래서 그 꽃도 영상에 올려드렸거든요. 꽃, 꽃을 올려드리고 꽃대에서 쭉 올라와 가지고 백봉이 꽃을 자라면 쭉 이렇게 올려요. 크게 길게 길게 올리면은 잎사귀가 이렇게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 잎장도 제가 다 따가지고 잎꽂이를 했거든요. 고기 입장에서도 잎꽂이가 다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많이 길렀답니다. 근데 걔네들은 지금 햇수로 막 여기저기 막 옮겨 다니면서 다 어디로 갔나 없어. <laughs> 저, 저기 내 걸이대 언제 한번 보여드렸죠? 걸이대에 있는 애가 얘 꽃대에서 잘라서 그렇게 기른 아이예요. 그 잎꽂이 해가지고 아주 분에 꽉 뿌리가 차가지고 안 뽑아지려고 그래요. 근데 그래도 얘는 이제 풀분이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치면은 조금 수월해지죠? 쳐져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대로 요대로 그냥 요렇게 해서 받쳐서 심어주겠습니다. 요즘 백봉이 물이 살짝 들면서 아주 이뻐지더라고요.
어머, 뿌리도 요렇게 생겼는데 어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었지? 보세요. 나는 아주 뿌리가 꽉 이렇게 뭉쳐가지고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질 않네요. 이렇게 생겼네요, 뿌리가. 근데 굵은 뿌리가 있어요. 굵은, 이렇게 굵은 뿌리가 있으니까 그 굵은 뿌리에 힘 받아서 그렇게 해서 살고 있었나 봐요. 이렇게 몇 개 안, 안 되는 뿌리가 제법 굵게 그렇게 나와 있네요. 아, 같이 옆에다 꽂아주나? 네, 상황 봐서 하겠습니다. 여기 하엽을 걔가 조금 요, 여기서 이렇게 붙어 있어 가지고 얘처럼 지금 얘도 지금 불안하거든요. 얘처럼 이렇게 붙어 있어 가지고 그래서 조금 불안하긴 했어요. 그래서 잘 받쳐서 했는데 그렇게 됐네요. 네. 하엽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고요. 여기 보세요. 얘도 이렇게 지금 붙어서 이러고 있죠. 얘도 지금 간당간당 하는 거예요. 아유, 이렇게 눕혀놓고 이렇게 해야지 될 것 같아요. 이제 깔끔하게 됐습니다. 하엽 정리가. 이제 분갈이를 해볼게요. 나사를 깔고요. 얘가 앞이 있던데 화분이 앞이 있는 화분은 앞을 잘 보고 그리고 심어야 돼요. 지금 여기 있는 아이가 떨어졌기 때문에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심고요. 여기 얘는 여기다 그냥 이렇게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는 그냥 여기로 뿌리가 내리게, 여기서 뿌리를 잡게 얘는 그냥 흙에 묻히게 이렇게 심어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괜찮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심어주겠습니다.
이런 목대가 긴 아이들은 분갈이하기 쉬워요. 이렇게 그냥 화분에다 앉혀놓고 그냥 이렇게 흙만 덮어주면 되니까. 여기 얘는 붙었는데 이렇게 구부러져서 지금 자랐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뿌리가 나오게 그냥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 아이도 여기다 이렇게. 그러면은 얘네들이 여기서 뿌리가 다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자라요. 제가 덕양갈매기도 이런 식으로 다 심어준 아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엄청 잘 크고 있습니다. 오히려 얘가 더 잘 클 거예요, 얘보다. 얘는 지금 목대가 푹 이렇게 흙으로 지금 이렇게 쑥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제 얘가 자랄 때 영양분 올리기가 더 수월하죠. 뿌리가 이제 흙에 완전히 닿으니까. 근데 얘는 지금 살짝 지금 닿을 듯 말 듯 그렇게 지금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뿌리를 내린다면은 얘보다 더 빨리 활착을 할 수 있답니다. 자, 다 됐습니다. 네, 이렇게 심었어요. 예쁘죠? 이렇게 또 멋진 화분에 이렇게 다 아가를 또 심었습니다. 여기 뒤에는 이쪽 아가는 많이 있는데 이쪽 아가가 하나를 떨어뜨리는 바람에 지금 여기다 심었더니 여기는 조금 이렇게 빈자리 같으죠? 그래도 또 이제 목대에서 아가가 여기서 자라나와 가지고 여기를 메꿔주기를 기대를 하면서 요렇게 길러보겠습니다. 어, 요즘 이렇게 물 들어가지고 아주 예뻐요. 물들기 시작하네요. 조금 날이 뜨거울 때 속여가지고 조금씩 화상 입었어요. 여기 요런데 이렇게 화상을 입었, 입었답니다. 화상을 입을 때는요, 얘네들이 뿌리에도 수분기가 없고 여기 잎장에도 수분기가 없고 그러면 더 화상을 입는다 그랬죠. 마른 장작이 금방 불에 타듯이 그렇게 얘네들도 그런 현상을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는 수분도 적절하게 그렇게 줘야 돼요. 그래야지 한여름에는 우리가 칠월, 요즘은 날이 금방 더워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칠월 달까지는, 칠월 중순까지는 물을 좀 주고 그 이후부터는 단수를 시키잖아요. 그때만 조금 물 조절을 조금씩만 주시고 요즘에는요 충분하게 물을 줘야 돼요. 요즘 아가들이 자라는 시기랍니다.
그리고 아가도 많이 품어, 요즘은 아가도 많이 품지요. 그렇게 번식도 시키고 자라기도 요즘 그렇게 많이 자라요. 그래서 수분 조절도 잘 해줘야 돼요. 하월시아 속 아이들, 그 아이들만 이제 여름에 지금부터 이제 오월, 오월 달까지만 그래도 조금씩 물을 주시고 오월 달부터는, 저 유월 달부터는 그냥 단수시키세요. 그리고 가장자리로 조금씩만 그렇게 물을 주세요. 그래야지 걔네들도 여름을 잘 견디고 튼실하게 자라더라고요. 예, 요렇게 백봉을 사 년 만에, 사 년 만에 이렇게 분갈이 받았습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튼실하게 예쁘게 잘 자라주길 기대할게요. 얘는 이렇게 분갈이 이제 받았잖아요. 그 뿌리가 많이 말라 있었죠. 그래서 제가 자주 돌보지를 못하기 때문에 저면관수 시켜놓고 갈 거예요. 얘는 피델리오인데요. 지금 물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요, 이렇게 보니까 얘네들은 자구가 원래 나와서 이렇게 자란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군생으로 기르려고 그냥 이렇게 놔뒀는데 이쪽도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쳤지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여기 속에서 이렇게 또 나오는 거야. 여기 속에서. 보세요. 여기 얘가 얘가 나오고 있는데 얘네들 때문에 얘가 못 자랄 것 같아요. 그 이쪽도 이렇게 보니까 여기서 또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여기, 요, 얘도 자구더라고요. 근데 얘 때문에 또 못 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적심을 해주려고 합니다. 아우, 자구를 아주 이렇게 많이 치고 있답니다. 여기는 목대가 이렇게 자라서 나왔기 때문에 그냥 가위 이렇게 끊어줘도 얘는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딱 끊었죠? 그래서 이렇게 끊었습니다. 그럼 여기 얘가 이제 자라서 나오겠죠? 네, 이렇게 된 김에 하엽 정리도 좀 해주고. 자구를 엄청 잘 치네요. 얘도 끊어주고 싶으네. 어떡할까? <laughs> 아유. 어머, 저 속에서도 또 나와. 아유, 얘네들 다 끊어줘야겠네. 저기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 저기 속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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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서 여기서 또 나와요. 얘가 지금 가려서 안 보이는데 여기서 또 나오고 있어. <laughs> 그래서 자구를 지금 여기 먼저 나와서 자라는 아이들은 띄워줘야 될 것 같아요. 띄워놓고, 띄워놓고 봤더니 이렇게 이뻐. 아유, 네. 엄마하고 분리돼서 이제 혼자 잘 이제 자기 모습을 드러내면서 자라야겠죠? 여기도 그냥 가위로 여기 목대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딱 끊었습니다. 이렇게 끊었죠? 저 보세요. 아이고, 네. 자구가 두 개나 나오고 있었네. 떴던 아이, 예, 요렇게 요렇게 해서 자란 아이. 얘도 얘도 띄어졌습니다. 얘도 띄고 보니까는요, 웬일이야. 저속에서 또, 또 나오고 있어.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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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도 자구예요. 아우, 얘도 띄워줘야 될 것 같아. 다 띄어야 되겠습니다. 여기 얘도, 얘도 잘랐어요. 네, 요렇게 띄었습니다. 저기 보세요. 이렇게 지금 두 아이가 지금 이러고 나오고 있죠. 아, 뭐 웬일이냐. 그 속에다 그렇게. 자, 여기도 두 아이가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요. 근데 지금 여기 얘가 얘가 또 있잖아요. 여기 얘 얘가 있어서 얘도 얘도 띄워줘야 될 것 같아. 아우, 자구를 이렇게 많이 품고 지금 그냥 몰랐어요. 근데 하엽 정리를 하면서 하엽을 잘 띄워줘야지, 그리고 혹시나 자구가 있으면은 떨어지니까 잘 띄어야지 그러면서 이렇게 봤더니 지금 아가를 이렇게 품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아유, 다, 다 띄워줄 겁니다. 얘도 띄워야겠어요. 이렇게 군생으로 기르려고, 이렇게 커다랗게 군생으로 기르려고 그러려고 자구를 놔뒀었는데요. 얘네들이 군생으로 잘 자라려면은요, 여기 줄기가 조금 자라서 나와야 돼요. 이렇게 아가를 이렇게 품는 아이 같으면은 줄기가 이렇게 옆에서 쭉 나와서 이 정도 나와서 이렇게 또 자구를 길러야 되거든요. 근데 딱 붙어갖고 그렇게 해서 자라면서 지금 아가를 이렇게 자꾸 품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군생으로 기르고 싶었는데 이렇게 자구를 다 띄었습니다. 지금 여기 보세요. 뺑 돌아가면서 다 있죠. 네, 요 아이들을 이제 길러야겠죠. 하엽을 자꾸 우리가 이렇게 띄워주잖아요. 이렇게 띄워주다 보면은 목대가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렇게 흙을 좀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여기다 새 흙을 갖다 채워줘요. 저는 그렇게 기른답니다.
이렇게 마사를 이렇게 좀 올려놨죠? 올려놓고 새우를 갖다 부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은요, 지금 여기 보세요. 이것도 다 뿌리예요. 지금 여기 보세요. 이것도 다 뿌리예요. 뿌리. 그러니까 여기다 보충을 해줘야겠죠? 이런 하엽은 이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요. 이렇게 해서 새우를 갖다 보충을 해줘요. 네, 이제 속에서 나오는 조금은 작은 요런 여기 자구가 잘 자라겠어요. 공간을 이제 이렇게 비워줬으니까 그래서 잘 자라나오겠죠. 여기 아이들은 뿌리가 다 잡혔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다 뽑고 요 자리에다가 피델리오 지금 자구 띈 아이들을 심어주겠습니다. 얘도 다 잎꽂이 해가지고 이렇게 키운 거예요. 잎꽂이해서 했는데 지금 한 이 년 정도 되니까 이렇게 예쁘게 자랐나요? 그리고 자구를 치면서 이렇게 지금 군생처럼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근데 얘가 조금 웃자라는 그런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웃자라더라고요. 근데 잎장은 이렇게 보세요. 예쁘죠? 우선은 여기다 이렇게 놓고 얘도 이렇게 놓고 그래서 자리를 비우고 여기다가 이제 지금 피델리오 적심했잖아요. 걔네들을 여기다 이제 그냥 꽂아 놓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쭉 있던 니크사나를 뽑았더니요, 이렇게 많은 거예요. 뽑고 봤더니 <laughs> 난 몇 아이 안 되는 줄 알고 얘를 건드렸는데 아우, 뽑고 봤더니 이렇게 많아. 보세요. 그래서 여기 <laughs> 플라스틱 분 우선 아쉬운 대로 플라스틱 분에다가 지금 이렇게 심었어요. 엄청 많죠? 아, 얘가 웃자라는 아이들인데 여기서 이제 자라기 시작하면 어떻게 자라려나? 네, 한번 길러볼게요. 다닥다닥 이렇게 붙여서 지금 한 바구니 심어놨습니다.
근데 예쁘죠? 보세요. 잎장이 장미꽃 같이 이렇게 이뻐요. 근데 얘가요, 꽃볼도 크게 그렇게 보여주더라고요. 꽃볼이 한 송이 두 송이 이렇게 붙어서 피는데요. 꽃볼이 그렇게 크고 이뻐요. 예, 이렇게 또 미크산화를 모둠으로 다 이렇게 지금 심어놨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